새끼 저거 씨발 돌만 캐고 있는 저거 씨발 말 안 듣냐 씨발? 미친놈 씨발. 설마 지금 곡괭이 다 깨지고 씨발 맨손으로 깨고 있는 거 아니겠지? 진짜네 씨발. 설마 했는데 진짜네. 야 크리스 정신 차려. 이거 오토마우스였네 씨발. 아 씨발 살려줘. 살았다. 미안해. 꺼져봐 꺼져봐. 아유 병신새끼. 어휴. 아야 아야 아야. 아유 씨발. 야! 야, 연필아 이리 와봐. 야, 여기 베네 병신 있다. 야, 연필아 이리 와봐. 따라와봐, 따라와봐, 다 따라와봐. 아니, 크리스가 아까 전부터 열심히 돌 캐고 있길래 내가 확인하러 가봤거든? 에이 설마 씨발 저 새끼 다이아 곡괭이가 깨졌겠어 하고 그냥 지나가서 봤는데 곡괭이가 깨져있대. 봐봐. 저 새끼 이 상태로 씨발 오토마우스 가지고 씨발 돌 캐고 있었다니까? 이거 봐봐. 이거 씨발 이 새끼 봐봐. 이 새끼 지금 맨손 가지고 돌 캐려고 하고 있었어 아까 전까지. 야 봐봐. 이게 오토마우스랑 증거 보여줄게. 앞을 지나가면 알 수 있거든? 소리 들리지?
오,
개빠름 얘. <laughs> 리얼. 권투, 권투, 권투. 권투 말렙. 와, 권투의 신. 야, 우리 그거 해볼래? 얘 흑요석에다 가둬볼래? 안전하게? 야, 얘 몸에다가 거기다가 그거 방패에다가 그거 1파각 38광땡 넣어가지고 넣어주자 몸에다가. 야, 그거 방패로 막아봐. 궁금해졌다. 방패로 막아봐.
<laughs> 방패로 막아봐 이제. 내구도 높냐? 진짜요? 한번 나 한번 볼래. 와, 소리 오죠? 와, 씨발 소리 오진다. 야, 소리 집어지지. 개둔탁해 씨발. 근데 너 이거 소리 남이 들리는 거랑 다르지 또. 이거 재밌다 이거. <laughs> 야, 38광땡으로 때린 남자 씨발. <laughs> 이게 크리스의 마스터다. 씨발 이게 타짜였네. 아, 이게 타짜였네 씨발. 아, 씨발. 손은 눈보다 빠르다. 묻혔다.